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대구 칠성시장 가구거리?
오늘은 칠성시장에 갑니다.
엄청 막히네. 차 세울 데 없겠는데?
천천히 가면 돼. 언니 아까 뭐라 그랬어?
설마 차 세울 데가 없겠어.
<laughs> 이거 꼭 담아야 된다 이거.
오븐, 싱크대, 테이블, 냉장고 등을 사러 가요.
원해?
어?
원해?
아니 아니.
빨리에만 집중하면 갈 수 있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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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
천천히 빨리 대구에 입성해서 일단 든든하게 밥을 먼저 먹고 출발합니다.
작은 사장님.
언니 카드.
신난 행운이를 따라 주방시장이 펼쳐집니다. 이번에 제과기능사를 딴 나유리의 오븐과
어? 데코 컨벤션 시작이게 맞죠?
카페 주방을 만들 화구, 싱크대, 테이블, 냉장고 등 이것저것 둘러보고 또 구입했어요.
이렇게 팬싱이.
중고, 주문 제작, 새 제품 등 없는 게 없던 곳. 함께 해주신 엄마, 양조장 사장님, 커피쌤 덕분에 당황하지 않고 생각했던 물건을 다 살 수 있었어요. 주말이라 거의 문을 닫아서 아쉬웠지만요.
받았어요? 아, 저기 있네.
대구에서 함양은 배달하기가 멀어서 한두 곳에서 물건을 거의 다 구입하고 다음날 용달로 받기로 했습니다. 쇼핑 끝!
카페 이름 기억 안 난다? 이 꼴이었나? 네. 아닐 수도 있어, 아닐 수도 있어. 거기 가는데,
업무 청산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지금.
거기를 가는데, 거기에 잠봉배를 먹고 싶어.
나도. 나 잠봉 하고 싶어서.
그리고 나 그것도 먹고 싶어. 크로플은 무조건 시킬 거고. 그리고 또 뭐 있지?
내가 자몽을 나의 자몽 시키는 자몽 애들을.
나유라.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이 모두 끝났습니다.
택배깡.
다음 편에서 만나요.
빨리 와.